안녕하십니까. 경북대학교 최윤대입니다. 오늘은 레이저 냉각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이 내용은 2016 법학적성시험에 있는 내용입니다. 여기 있는 지문 한두 페이지 정도 됩니다. 내용이 정말 훌륭합니다. 지문 독해를 통해서 국어도 공부하고 과학도 공부해서 일석이조 효과를 얻기 바랍니다. 요 지문 후 두 번째 문단을 보니까 절대 온도를 갖다가 정의하고 있습니다. 절대 온도라는 것은 원자들의 평균 속도의 제곱에 비례한다, 이렇게 써 있고요. 원자 집단에서 평균 속도를 감소시키면 온도가 내려갈 것이다, 그렇게 써 있네요. 그리고 이제 또 도플러 효과를 설명하고 있어요. 도플러 효과 그러면은 가장 친근한 예가 바로 구급차 그 사이렌 소리죠. 예를 들면 구급차가 관측자에게 가까워지면 원래 소리보다 높은 음으로 들리고요. 멀어지면은 낮은 음으로 들린다. 그런 거 여러분들 잘 알고 있죠. 여기 이제 구급차가 있어요. 구급차가 삐꾸 삐꾸 하면서 소리를 내면서 지금 관측자한테 다가가고 있습니다. 다가가고 있으면은 관측자는 구급차가 원래 내는 소리보다 높은 음으로 듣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 관측자는, 왼쪽에 있는 관측자는 구급차가 멀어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낮은 음으로 들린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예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 이제 두 개의 스피커에서 498Hz 음파가 나온다 그랬어요. 여기 지금 498Hz가 두 개의 스피커에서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공명 진동수가 500Hz인 소리굽쇠 있잖아요. 소리굽쇠를 스피커 사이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V의 속도로 움직였더니 소리굽쇠가 공명을 하더라. 왜 그러냐 그런 얘기예요. 오른쪽 스피커 때문에 공명을 합니다. 지금 소리굽쇠가 오른쪽으로 우측으로 접근하니까 498Hz 소리가 오른쪽으로 접근하니까 500Hz로 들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공명을 하는 거죠. 반대로 왼쪽으로 V 속도로 접근해도 똑같은 효과가 나타나겠어요. 그러나 가운데 가만히 있어서는 소리굽쇠는 절대 공명을 하지 않습니다. 움직여야 공명을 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지문에서 가장 중요한 레이저 냉각 기술을 설명하고 있어요. 레이저 냉각 기술은 1997년에 노벨 물리학상을 받은 그런 연구 테마가 되겠습니다. 레이저 냉각은 도플러 효과하고 원자가 빛을 선택적으로 흡수하는 성질을 이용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예가 써 있네요. 예를 보니까 날아오는 농구공에 야구공을 던지면은 농구공 속도가 느려진다. 뭐 우리가 충분히 예측할 수 있는 문제죠. 같은 이치로 운동하는 원자의 레이저 빛, 레이저 빛은 광자잖아요. 광자, 레이저 빛을 갖다 충돌시키면은 원자의 속도가 느려질 것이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 이제 대응 관계가 있어요. 아까 우리 스피커 얘기를 했었죠. 대응 관계 보면은 소리굽쇠는 원자에 해당돼요. 이거 원자라고 생각하세요. 스피커는 레이저 빛이라고 생각해요. 이 원자의 공명 주파수가 500Hz라고 생각을 합시다. 자, 원자 집단 양쪽에서 레이저 빛을 원자에 쏩니다. 원자에 쏘는데 이때 빛의 진동수를 원자의 공명 진동수보다 작게 해서 쏘아요. 원자의 공명 진동수가 500Hz인데 레이저는 498Hz로 이렇게 쏘는 겁니다. 그러면 원자가 움직이면서 감지하잖아요. 원자가 움직이면 감지되는 빛의 진동수가 커지죠. 커지기 때문에 그 값이 이제 공명 진동수에 해당하면 원자는 빛을 흡수할 거예요. 그러면 흡수된 광자 에너지는 여기 있는 델타 E 에너지 간격이죠. 에너지 간격보다 작지만 도플러 효과 때문에 여기 E1에 있는 전자가 E2로 올라갈 거예요. 이 작아요. 작지만 이게 올라가요. 왜? 도플러 효과 때문에 그런다. 그런 얘기예요. 올라가면 어떻습니까? 올라가자마자 바로 전자는 다시 에너지를 방출하면서 E2에서 E1으로 이제 전이합니다. 이렇게 전이할 것이다. 그러니까 원자가 광자를 선택적으로 흡수를 하는 거예요. 원자가 광자를 선택적으로 흡수하고 방출하는 과정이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움직이는 원자만 선택적으로 이렇게 흡수되는 거예요. 그러면 원자의 속도가 어때요? 계속 내려가죠. 움직이는 거 못 움직이게 하니까 계속 내려가죠. 그리고 원자 집단 전체 온도도 내려간다. 그리고 나서 어때요? 냉각될 것이다. 그런 얘기죠. 얼마나 멋진 아이디어입니까? 이게 바로 1997년 노벨상을 받은 레이저 냉각 기술이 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